금융감독원이 지난 3에서 4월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 취급 비중이 높은 금투보험, 중소금융업권 7개사를 점검한 결과 PF 수수료 관행 등에서 5가지 주요 개선 사항이 적발됐습니다. 금감원은 지난 24일 부동산 PF 수수료 점검 결과 및 제도 개선 태스크포스 운영계획 관련 브리핑을 열고 점검 결과 및 향후 제도 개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건설업계에서 부동산 PF 관련 수수료 등이 과도하다는 민원을 제기하면서 당국이 현장 점검에 착수했습니다. 이번 점검 결과 비체계적 PF 용역 수수료 부과, 관행 PF 약정 서상, 차주에게 불리한 계약 조건 부과, 이자율 상한 계산 시 일관된 이자율 계산 기준 결여, 금융용역 관련 기록관리 업무 처리 미흡 차주에 대한 PF 수수료 관련 정보 제공 부족 등이 문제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금융당국은 이를 바탕으로 금융권, 건설업계 및 시장 전문가 등이 참여하는 제도 개선 TF를 꾸려 3분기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금융업계가 불합리한 수수료 관행에서 벗어나 자율적으로 개선안을 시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서대문구에서 하락한 아파트 10개 단지입니다. 최근 거래된 단지만 소개해드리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0위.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북한산 더샵 아파트 2017년식 552세대, 용적률 247%, 32평형입니다. 2017년 4억 4,280만원에서 21년 최고가 13억 1,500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2억 2천만원 떨어진 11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16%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6억 1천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55.5%입니다. 하락률 9위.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래미안 남가좌 2차 아파트 2005년식 503세대, 용적률 209%, 25평형입니다. 2017년 5억 500만원에서 21년 최고가 11억 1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3억 원 떨어진 8억 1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4억 7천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58%입니다. 하락률 8위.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연희파크 푸르지오 아파트 2018년식 396세대, 용적률 249%, 33평형입니다. 2017년 5억 4,135만원에서 21년 최고가 12억 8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3억 3천만원 떨어진 9억 5천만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7억 3,500만원이며 전세가율은 77.4%입니다. 하락률 7위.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신촌 아파트 2018년식 1910세대, 용적률 283%, 34평형, 1층입니다. 2017년 7억 7,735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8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6천만 원 떨어진 13억 4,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8억 7,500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65.1%입니다. 하락률 6위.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벽산 아파트 1997년식 1329세대, 용적률 253%, 31평형입니다. 2017년 3억 8천만 원에서 22년 최고가 8억 7,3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2억 3천만 원 떨어진 6억 4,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4억 5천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69.8%입니다. 하락률 5위. 서대문구 대현동에 위치한 신촌럭키 아파트 1999년식 855세대, 용적률 229%, 30평형입니다. 2017년 5억 1,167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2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5월 3억 4천만 원 떨어진 9억 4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7억 원이며 전세가율은 74.5%입니다. 하락률 4위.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파크뷰자이 아파트 2015년식 4,300세대, 용적률 233%, 34평형입니다. 2017년 6억 8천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4억 1천만 원 떨어진 11억 3,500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6억 2,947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55.5%입니다. 하락률 3위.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이 편한세상 아파트 2012년식 3,293세대, 용적률 229%, 33평형입니다. 2017년 6억 5,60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3억 9천만 원 떨어진 10억 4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6억 9,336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66.7%입니다. 하락률 2위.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원현대 아파트 2000년식 939세대, 용적률 269%, 31평형입니다.
2017년 5억 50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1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4월 3억 6천만 원 떨어진 7억 9천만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1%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5억 5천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69.6%입니다. 하락률 1위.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2차 아이파크 아파트 2018년시 1061세대, 용적률 233%, 33평형입니다. 2017년 5억 3,330만 원에서 21년 최고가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4년 3월 6억 5천만 원 떨어진 8억 원으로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44%입니다. 현재 전세가는 6억 6,333만 원이며 전세가율은 82.9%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